무진장 라이브 쇼핑몰에 오신 고객분들 모두 모두 환영합니다. 한 통 구매하시면 29,900원에 무료 배송으로 한 통 30포가 들어가 있고요. 두 통 구매하시면요, 51,900원에 두 통이 나갑니다. 9가지 곡물 그리고 12가지의 야채 효소를 바로 잡을 수 있는 그런 식품이 바로 오늘 보여드리고 있는 박경호 공류효소고요. 지금 저희 5가지 핵심 요소가 화면에 나가고 있죠. 입자가 너무 고운 가루는요, <laughs> 잘못 먹으면 진짜 살에 들려요. 어느 정도 입자가 있어서 목 넘김이 오히려 조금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냥 들고 다니면서 먹기 되게 편해요. 바로 이렇게 잘 찢어지거든요. 되게 물 없이도 그냥 넘김이 되게 자연스러워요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. 한 통 구매하시면 29,900원에 무료 배송으로 한 통 30포가 들어가 있고요.